오월 십일일 화요일 말씀 동무입니다. 역대하 십구 장 사 절부터 십일 절까지 말씀인데, 공의를 물같이 흐르게 하라 입니다. 여호사밧이 또 개혁을 합니다. 첫 번째 개혁은 종교개혁이었죠. 우상을 없애는 종교개혁을 했고, 또 교육정책을 썼죠. 많은 열여섯 명을 파송해가지고 백성들을 하나님의 율법을 가르치는 일을 했었고요. 오늘 말씀에는 사법부를 개혁합니다. 재판 제도를 새롭게 하는 거죠. 어, 재판관들을 성읍마다 세웁니다. 성읍마다 세워가지고 백성들이 송사 문제를 가지고 오면 그것을 해결해 주도록 하고 있습니다. 해결해 주면서 재판관이 가장 기본적으로 가져야 될 마음이 뭔가 하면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입니다. 재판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의식하면서 재판을 해야 된다. 이 말은 어, 하나님이 어떠한 마음을 가지고 있는지를 가지고 하나님과 일치된 마음으로 어, 재판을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오늘 말씀에는 하나님께는 세 가지가 없다. 따라서 이 세 가지 마음 없는 것이 너희들에게도 없어야 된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칠 절 말씀인데요. 여호와께서는 불의함이 없으시다. 하나님은 가장 공의로우신 분입니다. 어, 예수, 아들 예수가 인류의 죄를 짊어졌을 때 죄인이 됐잖아요. 그래서 예수님을 십자가에서 심판하신 겁니다. 이게 공의죠. 하나님의 공의. 예. 자기 아들까지도 봐주지 않고 아들이라 할지라도 죄가 있기 때문에 심판하셨습니다. 하나님께는 불의가 없습니다. 그 다음에 치우침도 없으시다. 이 치우침은 이제 신명기 일 장 십육 절 십칠 절로 풀어볼 수 있는데, 쌍방간에 양자간에 공정하게 판결해야 된다. 이쪽 말도 들어보고 저쪽 말도 들어보고 한쪽 말만 들으면 안 된다는 거죠. 공정해야 된다. 그리고 어, 타국인이라 할지라도 우리나라 사람과 다른 나라 사람이 연관된 걸 할지라도 타국인이라고 무시하면 안 되고 그 사람 말도 들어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치우침이 없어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또 외모를 보지 마라. 외모라는 것은 이제 이 얼굴, 뭐 외모도 될 수 있겠지만 민족, 유대인이냐 이방인이냐, 이 민족에 따라서 치우치면 안 된다. 우리 민족이라고 봐주고 우리 민족이 아니라고 함부로 대하고 죄를 뒤집어씌우고 그래서는 안 된다. 그리고 부자냐 가난하냐 이것도 다 외모죠. 많이 가졌냐 적게 가졌냐 이거 다 외모입니다. 좋은 집에 사냐 나쁜 집에 사냐 안 좋은 집에 사냐 다 외모입니다. 이거 보면서 치우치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귀천을 차별하지 마라. 어, 사회적 신분과 지위가 높은 사람이냐 그렇지 않은 사람이냐, 옷차림새가 신분과 지위가 높은 사람, 힘과 권력을 가진 사람이냐 아니냐, 이거에 따라서 차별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어, 귀중한 옷을 입고 신분과 지위가 사회적으로 높다고 해서 봐주고, 그리고 사회적으로 신분이 천하다고 해서 함부로 대하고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죠.
어, 출애굽기 십팔 장에 보면 모세가 어, 재판을 할 때 장인 이드로가 와서 이제 고 충고를 해주죠. 부장제도를 만들라고 하면서 이렇게 하다가 너 혼자 지친다. 부장제도 만들어서 판결을 나눠서 해라. 그렇게 하면서 능력 있는 사람을 세우라 그러는데 뭐를 세우냐? 능력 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첫 번째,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 두 번째, 진실한 사람. 세 번째, 불의함을 미워하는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진실한 사람. 진실한 사람. 그리고 불의함, 어떤 뇌물이나 이런 걸 받는 것들을 멀리하는 사람. 이런 것들을 의미하는 거죠. 그런 것들을 하지 않는 사람을 세워놔야지 재판이 올바르게 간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어, 귀천을 보지 말고 판단하라는 거죠. 그리고 솔로몬이 하나님의 지혜와 듣는 마음을 구하고 난 뒤에 제일 먼저 판결한 사람이 누굽니까? 창기들이었잖아요. 창기들이 서로 비슷한 시기에 아들을 낳았는데 한 어머니가 돌아 눕는 바람에 아이가 깔려 죽었고, 그래서 살아있는 아들을 서로 자기 아들이라고 하는 그 재판을 판결해 주잖아요. 창기는 사회적으로 굉장히 천한 신분이잖아요. 근데 솔로몬이 그 첫 재판이 바로 그 천한 신분의 사람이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귀천을 따지어서 어, 창기들 재판이니까 다른 사람이 알아서 해, 이것이 아니고 임금이 직접 하는 겁니다. 이런 것들이죠. 그리고 어, 세 번째, 사람의 낯을 두려워하지 마라. 여러분, 사람의 낯을 두려워한다는 것은 어떤 이해관계가 있을 수 있잖아요. 친인척 관계일 수도 있고, 그런 걸 따라서 어, 저 사람한테 내가 이거 판결 잘못하면 내가 다음에 뭔가 이게 보복이 있을 텐데 뭐 이런 걸 생각하면서 사람을 낯을 두려워하지 말아라. 예, 온순하게 생겼다고 해서 봐주고 무섭게 생겼다고 해서 판결을 조심해서 하고 그렇게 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어, 이, 그리고 세 번째는 하나님은 뇌물을 받는 일도 없으시다. 하나님은 뇌물을 받는 일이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뇌물을 받게 되면 판결이 뒤집어집니다. 가해자가 피해자가 되고 피해자가 가해자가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되면은 억울한 일이 생겨나잖아요. 부르짖음이 나오게 되잖아요. 상처받는 사람이 생기잖아요. 그런 사람이 없도록 법이라는 것은 모든 사람 앞에 평등하면서도 공정하게 판결할 때 누구도 법 앞에서는 이의를 제기할 수 없는, 그렇게 될 때 이게 근데 법은 이렇게 됐는데 법을 집행하는 사람에 의해서 뭔가 달라진다, 이렇게 되면 문제가 되는 거죠. 어, 레위기 십구 장 십오 절에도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뭐라고 되어 있냐면은 불의를 하지 말아야 된다. 불의하지 않아야 되고, 두 번째, 어, 가난하다고 해서 편들지 말아라. 부자라고 해서 두둔하지 마라. 그 반대도 마찬가지겠죠. 근데 이 레위기 십구 장 십오 절이 중요한 이유는 거룩의 문맥입니다. 너희는 거룩하라. 나 여호와 너희 하나님의 거룩함이니라. 그런 판결을 불의를 행하지 않고 가난한 자라고 편들지 않고 부자라고 해서 두둔하지 않게 판결하는 것이 그것이 거룩한 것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세상 사람들과 달리 구별되어야 될 모습 중에 하나라는 거죠. 이런 교회는 어떻습니까?
교회도 어, 같은 목장, 같은 남성교회, 같은 여전도회, 같은 부서에서 일한다고 또 같은 직분들끼리, 친인척끼리 이런 봐주는 거, 봐주게 하지 않습니까? 편들게 하지 않습니까? 연소자라고, 여자라고, 약자라고 함부로 대하지 않습니까? 함부로 큰소리 치지 않습니까? 세상하고 다를 바가 별로 없어 보입니다. 고린도전서 육 장은 어, 교회 안에 일어난 송사 문제입니다. 바울이 이렇게 정리를 합니다. 어, 세상 법정으로 가져가지 마라. 세상 법정에 간다는 것은 불의한, 불의한 사람들이고 이방인들인데 너희들이 어, 하나님의 백성인데 교회 안에서 이걸 판단할 만한 사람, 그렇게 지혜로운 사람이 없냐, 분별력 있는 사람이 없냐, 그 굳이 세상 법정으로 가야 되겠냐, 창피하게. 세상 법정으로 갈 바에냐 차라리 불의를 당해버려라. 차라리 속는 게 낫지 않냐. 속은 것 때문에 송사할 거면 세상 법정으로 가기 전에 그냥 속아버려라. 그게 낫다. 그래야지 하나님의 교회가 이름이 먹칠이 되지 않는다. 세상 법정으로 가면 교회 욕먹는 거 아니냐. 여러분, 지금 또 세상 법정으로 가는 교회 문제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너무너무 창피한 일입니다. 그거 포기 못하잖아요. 자기 이익을 위해서, 자기 명예를 위해서, 자기 돈 욕심뿐이 되나고. 여러분, 공의가 물같이 흘러가야 될 곳은 제일 첫 번째 곳은 교회입니다. 교회. 우리가 교회 안에 여러분 어떤 모임은 만들 수 있어요. 근데 모임이 어떤 세력을 형성해서 교회에 어떤 영향력을 행사하려고 하면 문제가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누구 이름으로 뭘 하려고 그러고, 누구 이름으로 어떤 영향을 행사해서 뭔가 교회에서 결정을 바꾸려고 그러고 교회를 이끌어 가려고 그러고, 그건 안 된다는 것입니다. 당회는 그러한 기능을 하라고 세워놓았기 때문에 그렇게 가는 것이고, 그래서 교회 안에 어떤 편가르기, 진영 논리 이런 것들을 허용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늘 주와 그 은혜의 말씀에 이끌리는 교회가 되어야 된다. 여러분, 우리 교회는 말씀에 이끌리는 교회가 되고 하나님의 공의를 물같이 흘려보내는 교회가 되어서 교회 안에서 억울한 사람이 생겨나지 않도록, 교회 안에서 정말 깨끗하고 공정한 삶이, 차별하지 않는 삶이 펼쳐질 수 있도록 교회를 아름답게 갖고 가야 되겠고, 우리가 세상에서 동일한 삶을 살아갈 때 그것이 거룩한 삶이고, 그렇게 될 때 하나님 나라의 가장 기초가 공의이고 공의가 실현되는 것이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우리의 공의로운 삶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는 일에 우리는 힘을 다하는 민족이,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공의로운 삶을 통해 거룩한 구별된 삶을 살아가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런 은혜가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천팔백 년 전에 아모스 선지자는 정의를 물같이 공의를 하수같이 흘릴지라고 했습니다. 하나님, 이천팔백 년이 지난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 안에부터 하나님 공의와 정의가 없습니다. 주님, 공의와 정의가 하나님의 통치 원리인데 정의와 공의가 실현되는 곳에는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게 되는데 주님, 교회부터 공의와 정의가 흘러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편가르기, 진영 논리, 감싸주기, 또 약자라고 함부로 대하는 것, 하나님 이런 모든 것들이 사라지게 하시고 우리 모두는 동일한 그리스도의 형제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피 흘려 죽으신 한 형제 자매이고 한 지체임을 기억하게 도와주시고 귀하지 않은 사람이 없습니다. 모두 다 사랑하고 모두 다 동등하게 대하면서 끌어안고 하나님의 사랑과 공의를 흘려보내서 거룩한 하나님 나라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여러분 기도 제목 보시고 기도하시다가 하루의 삶을 힘차게 승리하시길 축복합니다.